네, 안녕하세요. 성우의 부동산 일기인데요. 오늘은 그 종부세, 이렇게 여러분들 뭐 상담 받아보고 하면 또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게, 뭐 1세대 2주택이면 지금 양도세도 막 중과세 되잖아요. 그런 거랑 마찬가지로, 아유, 저희는 집이 두 채인데 지금 종합부동산세 이제 6월 1일 지나가지고 12월 달에 얼마 나올지 아유, 걱정이에요. 1세대 2주택인데 걱정이에요. 라고 많이들 얘기하세요. 그래서 뭐 종부세도 1세대 2주택이면 막 중과세 된다라는 얘기를 이제 어서 들으시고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원칙적으로 그렇지가 않아요. 그러니까는 1세대 2주택이라고 해서 종부세가 중과세 되는 게 아니거든요. 되게 중요해요. 1세대 2주택이어도 종부세가 중과세 되는 거는 아닙니다. 종부세가 중과세 되는 거는 아니고, 좀 경우를 나눠서 살펴봐야 되는데, 일단 결론부터 좀 먼저 말씀드려 볼게요. 왜 1세대 2주택인데 종부세가 중과세 되는 게 아니냐? 보면요, 종부세는 여기 종합부동산세법 들어왔어요. 종부세라고 국가법령정보센터에서 종합부동산세라고 치면 이렇게 종합부동산세 세법이 나오는데, 뭐든지 법을 보고 판단하셔야 되거든요. 어쨌든 공무원들은 유튜브 보고 판단하지 않아요. 공무원들은 뭐 구청 공무원이나 세무서 공무원이나 이 법만 보고 판단합니다. 이 법이랑 시행령, 또 시행규칙, 자기들도 내부적으로 또 행정규칙이 있거든요. 그거 보고 판단하지 유튜브 보고 판단하는 거 아니니까 여러분들도 이걸 보셔야 돼요. 말씀드려보면 1세대 2주택인데 무슨 종부세 중과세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다시 볼게요. 이 구조에 보면 세율이라고 돼 있죠. 주택에 대한 종부세는 다음 각호와 같이, 이 각호, 이 아래를 이걸 1호, 2호라고 그래요. 이거는 조, 제일 앞에 있는 게 조, 이 동글뱅이 1이 항, 그 밑에 콤마 1, 콤마 이게 호예요. 조, 항, 호인데 다음 각 호와 같이 납세 의무자는 누구라고 그랬어요? 납세 의무자는 납세, 세금 내야 될 의무가 있는 사람 누구예요? 재산세 납세 의무자가 종부세 납세 의무자예요. 그럼 재산세 납세 의무자 누구예요? 납세 기준일 현재 사실상 소유한 자가 납세 의무자예요. 그러면 납세 의무자가 소유한 주택수에 따라라고 돼 있어요. 소유한 주택수에 따라 과세표준에 해당 세율을 적용해라. 그러면 결국은 해당 세율이 여기 있으니까 해당 세율을 적용하는데, 주택 뭐에 따라서 세율이 달라지는 거예요? 소유한 주택수에 따라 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소유한 주택수에 따라 세율을 적용하는 거. 그럼 소유한 주택수니까 1세대 2주택이면 2주택 소유하고 있으니까는 세율이 높아지니까 중과세 아니에요? 아니에요. 뭐라고 그랬어요? 세대가 소유한 주택수에 따라라고 했어요? 아니면 납세 의무자가 소유한 주택수에 따라라고 그랬어요? 납세 의무자가 소유한 주택수라. 세대가 소유한 주택수는 일단 원칙적으로 관심이 없고, 납세 의무자, 세대랑 납세 의무자 달라요. 세대는 한 세대면 엄마도 있고 아빠도 있고 자식도 있고 뭐 할머니도 있고 할아버지도 있고, 이게 뭉텅 한, 이게 어떤 가정이에요. 한 뭉탱이에요, 뭉탱이. 근데 여기는 세대는 뭉탱이인데 납세 의무자라고 해서 한 명이에요. 납세 의무자. 자는 놈자자거든요.
그래서 납세 의무자는 개인을 말합니다. 그래서 물론 뭐 법인도 포함되지만 한 명이에요. 이게 뭉탱이가 아니고. 그러면 납세 의무자가 소유한 주택수에 따라 세율이 달라지니까 1세대 2주택이라고 하더라도 무슨 얘기를 드리냐면 1세대 2주택 한 가정에 엄마도 있고 한 채 있고 아빠도 한 채 있어. 하지만 아빠도 한 채 다 갖고 있고 엄마도 한 채 다 갖고 있어요. 공동명의가 아니고 단독명의야. 그런 경우에는 이 아빠 입장에서 봐도 납세 의무자인 아빠 입장에서 봐도 소유한 주택수는 하나죠. 그리고 엄마 입장에서 봐도 납세 의무자인 엄마 입장에서 봐도 소유한 주택수는 하나예요. 그래서 1세대 2주택이지만 엄마 아빠 하나씩 갖고 있지만 사실 납세 의무자는 소유한 주택이 하나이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세율이 적용되기 때문에 1세대 2주택이라고 해서 중과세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보면 1세대 2주택이라고 해서 너무 겁먹을 것도 없어요. 근데 물론 1세대 2주택이 되면은 어쨌든 뭐 재산이 많아지니까 세율이 세금 자체가 늘어나는 거지. 뭐 1세대 2주택이라서 큰일 났어요. 그냥 1세대 2주택인 것만큼 내시는 건 중과세 당하시는 건 아니세요. 그래서 보면 납세 의무자가 소유한 주택수에 따라 과세표준을 해당 세율을 적용하니까 보면은 이제 보통 납세 의무자가 조정대상 지역 내 2주택을 소유한 경우, 이 경우는 뭐 엄마 한 채, 아빠 한 채 다 갖고 있으니까 단독 소유를 갖고 있으니까 아니죠. 2주택 이하를 소유한 경우죠. 그러니까는 뭐 이 과세표준에 따라서 이 과세표준은 뭐 엄마도 한 채, 아빠도 한 채 단독 소유면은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과세표준이 보통 엄마, 아빠 둘 중에 한 명만 한 채 갖고 있으면은 과세표준에서 6억 공제하는데 아빠도 한 채, 엄마도 한 채면 6억 공제, 9억 공제하지 않고 6억만 공제해줘요. 그건 과세표준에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렸어요. 앞선 영상에서. 그래서 어쨌든 1세대 2주택이라서 중과세 되는 건 아니고, 다만 뭔 얘기가 있냐면요. 1세대 2주택인데 엄마도 단독 소유, 아빠도 단독 소유가 아니고 엄마, 이 A주택, B주택 있으면 A주택도 엄마 아빠 공동 소유, B주택도 엄마 아빠 공동 소유 가질 수 있잖아요. 양도세 같은 거 절세하려고. 그렇게 되면 이거는 납세 의무자, 아빠를 상상해보자. 아빠인 납세 의무자가 소유한 주택수는 몇 개예요? A주택, B주택, A 반, B 반 갖고 있죠. 그것도 이 반도 하나로 쳐버려요. 거기 뭐, 저번에 설명드렸는데 뭘 어디 나와 있냐면 쭉쭉 내려가시면 주택수, 주택분 종합부동산 세액 계산할 때 주택수 계산 및 주택분 재산세로 부과된 세액의 공제 등에 관해 필요한 사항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그래서 주택수 계산을 대통령령으로 정한다고 위임해놨어요. 어디? 종합부동산세 이 몇 조예요? 사항이죠. 사항. 9조 사항에 적혔어요. 그럼 이거 눌러보면 뭐라고 되냐면 대통령령 빨리빨리 들어가 보면 주택수는 다음 각호다. 1주택 여러 명의 공동 소유한 경우 공동 소유자 각자 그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본다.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 A주택, B주택, A주택 반, B주택 반 아빠가 갖고 있어도 아빠는 공동소유지만 이거 하나 갖고 있는 걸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A주택, B주택을 엄마 아빠 반씩 갖고 있으면 아빠도 두 채, 엄마도 두 채예요. 그래서 1세대 2주택이어서 과세가 중과세 되는 게 아니고 납세 의무자, 세대가 아닌 뭉텅이가 아닌 납세 의무자 아빠 혼자 소유한 주택수가 반반 갖고 있어도 두 개로 치기 때문에 납세 의무자가 소유한 주택수가 늘어나가지고 중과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1세대 2주택이 문제가 아니에요. 왜냐면 엄마 아빠 단독으로 갖고 있으면은 1세대 2주택이지만 세율이 안 늘어나잖아요. 그래서 이 소유 형태에 따라서 세율이 달라지는 게 종합부동산 세고요. 그래서 이제 엄마 아빠가 몰빵으로 그냥 단독 소유를 하는 게 종부세에서는 더 유리하죠. 세율만 보면. 그렇고, 그러면 또 이런 것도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예컨대, 야 그러면은 예컨대 엄마 아빠 결혼하기 전에 엄마도 한 채 갖고 있었고 아빠도 한 채 갖고 있었다. 엄마도 한 채 갖고 있었고 아빠도 한 채 갖고 있었는데 말하자면은 엄마 아빠가 합쳤어요. 결혼을 했어요. 결혼 전에 한 채 한 채 갖고 있다. 결혼을 하면 엄마도 한 채 아빠도 한 채인데 세대가 한 세대가 됐죠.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어차피 납세 의무자별로 하니까 아빠도 한 채 엄마도 한 채니까 납세 의무자 소유한 주택수는 아빠 한 채 엄마 한 채. 그러면은 뭐 세율이 똑같은데, 아니 어디서 언제 들었는데 그 결혼하기 전에 한 채씩 갖고 있다가 합친 경우에도 불이익을 안 준다고 불이익을 안 준다. 그러니까 결혼하기 전에 한 채, 아빠도 한 채, 엄마도 한 채 결혼했어요. 그러면은 결혼을 해도 종부세에서 불이익이 없다라고 하는데, 아니 그러면 뭐 당신 말대로라면은 어쨌든 뭐 불이익이 없는 게 아니고 애당초 아빠 한 채, 엄마 한 채 결혼하기 전에도 세율이 아빠 1주택, 엄마 1주택이고 결혼한 다음에도 아빠 1주택, 엄마 1주택 인 걸로 납세 의무자에 따라서 세율이 달라지지 결혼했다는 이유로 세율이 달라지지 않는다면, 아니 종부세에서는 결혼했다는 이유로 불이익 주지 않는다라는 말이 안 맞지 않느냐. 어차피 불이익이 없는데. 그거는 세율의 문제가 아니고요, 과세 표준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과세 표준 다시 한번 보실게요. 납세 의무자별로 주택 공시가격을 합산한 금액에서 세대원 중 1인의 주택을 단독으로 소유한 경우라면은 3억 원을 추가로 빼주죠. 그러니까는 3억 원 빼고 6억 원을 또 빼면 9억을 빼는 건데, 이 경우에 있어서 보시면 세대원 중 한 명이 해당 주택을 단독으로 소유한 경우예요. 세대원 중 한 명이 해당 주택을 단독으로 소유한 경우, 대통령령을 눌러보면 뭐라고 되냐면 세대원 중 대통령 정원은 1세대 1주택자는 보면 세대원 중 한 명만이 주택분 재산세 과세대상 주택을 1주택만을 한 명만 한 주택만을 소유하는 경우에만 한 명이 한 주택만 그걸 해야지 3억 원도 빼주고 6억 원도 빼준다고 적혀있죠. 근데 보세요. 결혼 전에 아빠 한 채, 결혼 전에 엄마 한 채였어요. 결혼을 했어요. 그러면 세율은 똑같아요. 세율은 틀림없이 똑같아요. 하지만 어떻게 되죠? 결혼을 하게 되면 한 명만, 세대원 중 한 명만 한 주택만 갖고 있는 거예요. 한 명만 한 주택만 갖고 있는 게 아니고 두 명 다 한 주택씩 갖고 있죠. 한 주택만이 아니고 한 주택씩이죠. 엄마 아빠. 그러면 어떻게 돼요? 3억 원 공제를 못 받는 거예요. 그러면 결혼했다는 이유만으로, 아니 결혼은 장려해야 돼. 국가는 결혼을 장려해야 돼요. 헌법에 나와 있어요. 국가는 혼인 생활을 보장하고 보호한다라고 헌법에 돼 있거든요. 근데 결혼하니까 아 웬일이야. 갑자기 우리는 원래 결혼만 안 하면 나도 9억 공제, 나도 9억 공제인데 결혼하니까 종합부동산 세법상 1세대 1주택 이하 1세대 이게 안 되는 바람에 원래 9억 9억 빠졌는데 나 6억 6억 빠져갖고 예컨대 6억 총 엄마 3억 아빠 3억 총 6억 공제가 안 돼요. 그거는 헌법이랑 안 맞죠? 그래서 그런 예외조항을 두는 거예요. 아까 보시면 뭐라고 돼 있냐? 여기 보시면요. 세대수 여기 뭐 세대라 함은 생계하는 주택 또는 소유자 그 배우자들과 생계를 같이 하는 가족으로서 대통령을 정한다. 그래서 세대 하면 뭐 또 뭐가 나오냐면 세대의 범위라고 돼 있고 여기 보면 혼인함으로써 1세대 구성하는 1세대를 구성하는 경우는 혼인한 날로부터 5년 이내, 혼인신고 날로부터 5년 동안은 1항에 불구하고 주택 또는 토지를 소유한 자와 그 혼인하는 자를 자별로 각각 1세대로 보는 거예요. 엄마 아빠 결혼하면 엄마 아빠가 포함돼서 1세대인데 결혼해도 혼인신고한 날부터 5년 동안은 같은 1세대긴 1세대지만 예외적으로 엄마 1세대 아빠 1세대 따로 봐주겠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따로 봐주겠어요? 따로 봐주게 되면 이 아빠가 아까 말한 한 세대 내에 한 구성원이 한 채만 갖고 있는 게 되는 거예요. 여기 과세표준 보면 1세대 1세대 별개로 봐준다고 그랬죠. 별개로 봐주게 되면 1인이 세대원 중 1인이 해당 주택을 단독으로 소유한 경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과세표준에서 이득을 주겠다. 이거는 말하자면 과세표준에서 이득 준다는 건 6억 공제하지 않고 9억 다 공제해주겠다는 거죠. 이거는 결혼한 것뿐만 아니고 예컨대 연로한 엄마 부모님이 계셔갖고 합가한 경우, 합가하면 엄마 아빠도 한 채, 자식도 한 채 있었는데 합가해가지고 두 채가 되면은 이거는 공시, 그 아까 여기 과세표준에 있어서 불이익을 받겠죠? 9억 공제, 9억씩 공제받다가 6억밖에 공제 못 받겠죠? 이것도 합가한 날부터 10년 동안에는 계속 단독 1세대로 봐줘갖고 9억을 각각 공제하겠다. 이제 그 얘기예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1세대 2주택 된다고 해서 중과세 되는 거 아니에요. 1세대 2주택 된다고 해서 중과세 되는 거 아니에요.
종합부동산세법에 나와 있습니다. 이거 헷갈리시면 안 되고요. 공무원들은 종부세법이 법만 보지 유튜브 안 봐요. 유튜브 보고 헷갈리시는 분들 많으신데 이거 보시면, 그리고 여러분들이 직접 이 국가법령정보센터 들어가셔갖고 여기다가 이 국가법령정보센터 그냥 인터넷 치면 나와요. 여기다가 쓰세요. 종합부동산세법 치면 나와요. 치면 나오면 여기 뭐 쭉쭉쭉쭉 여기 시행되는 거 최종 나왔죠? 이거 보시고 아까 찾아보시면 돼요. 종부세라는 게 1조부터 끽해야 이게 조문이 뭐 몇 개 안 돼요. 뭐 20조까지밖에 안 돼요. 1조부터. 그리고 주택에 대한 거는 더 작고요. 그것도 아시려면 본문 눌러보잖아요. 그러면 총칙부터 쭉 나와요. 몇 조까지 있는지. 얼마 안 돼요. 보칙까지 해도 25조가 전부예요. 읽어보시면 된다. 그게 제일 확실하고요. 헷갈리지 않는 방법이에요. 네, 그럼 이상이었습니다.